부인 김건희 씨 의혹에 대한 단독 보도입니다. 이번엔 김 씨가 번역자로 참여한 대학 전공서적에 번역의 오류가 다수 발견됐다는 내용입니다.
뉴스가 있는 저녁 제작진은 사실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책의 원서 영어 원문과 번역본을 비교해봤습니다. 엉터리 번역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곳곳에서 발견됐습니다. 먼저 미국의 남북전쟁을 뜻하는 단어가 단순히 시민전쟁으로 번역돼 있습니다. 원문은 대문자까지 사용해 고유명사임을 분명히 하고 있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전혀 다른 의미로 번역했습니다. 정확한 단어 해석 없이 한글 표기로 옮기기만 한 부분도 많습니다. 어린이 대상 미디어를 설명하는 부분에선 맥락상 건전한 프로젝트로 해석해야 하는 부분을 그냥 사운드 프로젝트로 번역했고, 시청자 또는 관객을 뜻하는 단어도 그냥 소리나는 대로 audience라고 여러 차례 적었습니다. 또 미국의 유명 퀴즈쇼인 제퍼디쇼를 지오파디쇼로,